아, 뭐야, 우리 팀 왜 이래?
2점 남았습니다.
오케이. 왜 어딨어?
1점 남았습니다.
야, 저 어딨어? 야, 저 어딨어? 아니, 아, 뭐야? 아, 진짜 우리 팀 개 못해. 아, 잠시만, 뭐야?
패배.
이거, 뭐야? 어디야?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아, 난 이렇게 잘해. 나만 불타고 있어, 우리 팀 중에서.
최고의
안 봐. 관심 없어. 오케이. 이방. 오케이. 아니다. 이번엔 좀 빡겜 좀 해야 되겠다. 제가 솔직히 바스티온 많이 안 합니다. 바스티온 많이 안 해요. 바스티온 많이 안 해요. 아시죠? 바스티온 많이 안 하는 거. 좋아. 헐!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모이라 에너지 파이터. 아니야, 모이라 별로 재미없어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겐지띠.
선택하십시오.
<laughs> 안 겐지띠. 안 겐지띠. 좋아. 우리 팀 조합이 좀 끔찍한데, 다 인상이 안 좋아. <laughs> 정크랫. 얘는 얼굴, 얘는 로봇이고. 오케이. 쟨 가면 썼고. 뭐야? 어? 뭐야? 어디, 뭐, 뭐야, 어디, 어디야? 오케이!
우위를 점했습니다.
어. 아, 뭐야? 뭐야, 어딨어, 위도. 오케이. 뭐야. 아, 뭐야? 오케이! 좋아. 아, 뭐야. 왜 이래? 마우스 왜 이러냐? 자꾸 돌아가. 오케이. 내가 감도를 빠르게 한 건가? 오케이. 개 같은 놈들아! 아, 뭐야. 아, 진짜. 이렇게. <laughs> 리퍼 핵 못하는데? 오케이. 누구야, 리퍼. <laughs> 야, 일로와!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오케이. 아, 저 진풍장으로 죽일라 했는데. 뭐야? 뭐야? 예? 뭐야. 뭐야. 오케이. 감히 어디서. 오케이. 오! 오니노 키오크레이! 우! 뭐야, 더 어딨어? 아, 아깝다! 와, 나이스! 좋아. 오케이. 아, 아니, 안 돼. 아, 나는 궁 쓸 때가 제일 재미있는데.
15점 남았습니다.
오케이, 좋아. 뭐야, 석양? 오케이. 오케이, 좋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도망치고, 오케이. 질풍장 한 번 더 다쳤고. 바스티온 누구야, 바스티온. 바스티온 누구야?
오케이, 좋아. <laughs> 오히려 봐. 오케이. 오케이. 와우! 안 돼. 아, 다 잡는 건데, 방금. 잘하면은. 오케이. 아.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아, 와우, 뭐야, 와우! 와우! 오, 깜짝 놀랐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오케이. 아, 뭐야. 질풍자로 못 죽였네. 어, 나한테 온다. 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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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정크랫. 아, 진짜.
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
메르시 안 지키죠? 메르시 안 지키죠?
남았습니다.
오케이. 어딜 도망가? 어딜, 어딜, <laughs> 어딜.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1kill만 하면 돼, 1kill만. 안 돼, 죽지 마! 안 돼! 아! 아! 와, 이겼다! <laughs> 와, 1점 차이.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아. No, no.
최고의 플레이.
어, 뭐야, 왜 이 사람이 파츠야? 오, 얼굴 봐. 그거 봐. 화장. 조코다, 조코. 아, 이 사람 뭐야, 개꿀 빨았네. 그냥 지나가는 거 우클릭만 했는데, 그냥 다 죽었어. 와, 힐하는 거 보소. 힐 되게 잘 되네. 아, 재밌었습니다. 네, 그럼 막판 팀대. 오케이. 오케이, 막판 팀대. 아, 그 다음 방어도 사서 너무 좋다. 막 소리 질러도 막 눈치 안 봐도 돼. <laughs> 원래 맨날 눈치 봤거든요. 하면서 맨날 이렇게 눈치 봤는데 이제 눈치 안 봐도 되네. 오케이. 겐지 궁 채울 땐 나름 잘 채우는데 거의 뻘궁이라고? 에이, 뭔 소리야. 나는 그냥, 뽑고 싶을 때 뽑는 거야. 어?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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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전투가 시작됩니다.
막판, 잠시만. 엔기 뭐, 잠시만. 이거 점수 좀 늘려야 돼. 금방 끝나가지고. 70점을 하고, 아, 70점. 아, 70점이야! 됐어요. 조용히 하세요. 물음표 하지 마. 그냥 확 다 그냥, 어? 죽고 싶어! 예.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뭘 해볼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이 맵은 약간 올라가는 맵이 좀 많아서 자리하고 싶었는데 자리하 못하겠다. 엥 김어찌. 좋아. 트레이드 해야지. 앙 드떼띠.
3, 2,
둠피스트. 아, 저 둠피스트 되게 못해요. 오케이. 어예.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나와. 다 어딨어? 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팀이 우위를 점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어, 죽어. 아! 아, 뭐야, 와. 오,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어, 뭐야, 뭐야. 겁나 오래 사네. 와, 뭐야? 와! 아! 악마를 보았다. 오케이.
훨씬 낫네.
우리 팀 왜 다 죽음? 아, 뭐야. 아, 구슬. 구슬 개 아프다. 구슬 개 걸리적거려. 아, 뭐야! 아, 돈, 아, 돈. 아, 그니까 뭔가 아래 뭔가 셌는데. 아. 어, 감사합니다. 우후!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 너무 아프다. 아, 뭐야. 개 아파. 아! 나! 이 개 같은 게! 오케이, 어디서, 어디서. <laughs> 오케이. 아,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아니, 지금 빨대가 두 마리가. 아. 오케이. 아, 지금 뭐야. 아니, 뭘 해야 돼, 잠시만. 너무 많아. 아니, 너무 많아, 사람들이. 오케이.
팀이 우위를 잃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시메트라, 진짜. 오케이. 뭐, 여기서 뭐 나는데? 뭐 있는 거야? 뭐야, 구슬 뭐야? 오케이. 힐 구슬인가? 아, 구슬 짜증나. 오케이. 아, 와, 뭐야, 엄청 세네? 트레가 물몸이라 그런지 더 아파요. 아, 어. 이 개 같은 게! 예. 우! 아! <laughs> 아! No! 아! 아! <laughs> 어, 뭐야, 이거. 부셔, 부셔. 그렇지. 아, 트레 재능이 없나봐. 오케이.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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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케이. 아, 아파, 아파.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사람들. 아, 왜 이렇게 많아? 잠시만. 아, 갑자기, 아! 아, 뭐야, 어이. 어. 아, 궁 없는데? 오케이, 그래, 다 잡았다. 오, 다 잡았다. 오, 좋아, 좋아. 아, 진짜. 야, 시메트라 누구야? 개 같은 거. 시메트라 누구야? 아까 짜증나게 하고 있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시간 딱 맞췄어.
아, 진짜. 와, 진짜, 진짜 모이라. 모이라. 아,
예.
아, 저 어딨냐.
시간 다 됐어.
아, <laughs> 나, no! No! 오케이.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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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아, 진짜, 뭐야, 누가 쌌어? 튕겨내기 하고 있었는데?
적 보호막
앙, 김어찌.
적 보호막 전개.
아, 오케이. <laughs> 내려와! 와우! 뭐야. 오, 라인한테 나왔다. 와, 진짜 아파. 와, 와우! 오케이, 힐 좋아. 오케이, 뭐야, 뭐야, 마우스 왜 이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정확히 명중.
와우! 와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부착 재밌쩡. 오케이. 아, 진짜. 아, 힐러들 계속 뭉쳐다녀. 어, 뭐야, 뭐야, 뭐야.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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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요. 오케이, 메르시님. 오케이. 아, 진짜 이 시메트라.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모이라 맞추기 너무 힘들다. 나 뭐 빨대 같은 것 때문에 더 짜증나요. 와! 와! 안 돼! <laughs> 아! 아! 아, 저 파츠 가격인데. 아! 어디다 날린 거야? 오케이. 아! 와! 아. 아! <laughs> 폭탄 어디다 날린 거야? 응. 오케이. 안 죽는 거 봐, 로드호그.
와, 진짜 안 죽어. 와, 야, 진짜 상대하기 힘들다, 모이라. 막 에임이 진짜 완전 좋지 않으면 잡기 너무 힘든데요? 아, 오케이.
시간 다 됐어.
No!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궁 진짜 힘들다. 아, 궁 붙이기. 아, 근데 막 잘하는 사람 막 팍팍 붙이던데. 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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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나이스, 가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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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와, 진짜 빨대 두 개, 진짜. 아, 어.
15점 남았습니다.
아, 진짜, 이 변태들. 군데군데 포탑 있는 거 봐. 포탑 설치하기 안 귀찮나? 나 그래서 시메트라 안 하는데.
제 곁에 있어요.
아, 뭐야. 야, 우리 시메트라 없냐? 오케이. 아, 진짜, 이래줘. 오케이, 고맙습니다. 힐 잘해줘. 오케이.
10점 남았습니다.
와우. 아! 아! <laughs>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진짜.
다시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5점 남았습니다.
아, 진짜. 오케이. 아파, 아파, 아파. 어허.
다시 싸워볼까?
오케이.
2점 남았습니다.
와, 이거 뭐야. 맞추기도 힘들어. 와! <laughs> 아니, 뭐야. 오케이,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아니야, 야, 야, 야! 1kill 남았다.
예.
야, 1kill 남았다, 1kill. 오, 다행이다. 오케이. 왜 이렇게 자살하냐고요? 아, 트랙 어렵네요. 모이라 50kill? <laughs> 모이라 50kill이면 다 했네, 할거. 와.
내 마음이야.
와우. 아, 나는 왜 겐지 궁 쓸 일이 없냐? 아, 뭐지? <laughs> 정작 궁은 뽑아놓고 아무것도 못했네. 오케이, 리방. 오케이, 이제 개인 데스매치 하고 좀 놀다. 아니야, 이제 개인 데스매치 안 할란다. 개인 데스매치 하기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개구리 잡기 해야지. 좋아, 개구리 잡기 하자. 개구리 잡기, 개구리 잡기, 개구리 잡기 놀이. 좋아. 개구리 잡기 놀이는 오아시스 대학이 제일 좋더라고요. 자, 들어오세요. 개구리 잡기입니다. 좋아, 시작하도록 하죠.
오아시스 대학의
그러니까 빨대가 더블이어가지고 씨. <laughs> 냐! 속주로 가자. 오케이. 개구리 잡기라고.
시작됩니다.
개구리가 도망치면 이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적은 로드호그인데 로드호그가 다 루시우 개구리들 잡으면 또 이기는 거고요. <laughs> 어릴 적에 많이 하던 개구리 잡기? 아, 뭐야? <laughs> 개구리 잡기 막 무슨 놀이야? 여기. 개꿀자리, 개꿀자리. 오! 오! 오케이. 나 때려, 때려, 나 때려! 아야야, 죽지마! 사려! 너무 나대고 있어, 우리 팀. 오케이. 안 돼! 나대면 저렇게 죽습니다. 스피드 너무 빨라. 오케이. 앙, 메롱띠. 앙, 메롱, 메롱. 앙, 메롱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앙, 메롱띠. <laughs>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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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띠. 아, 뭐야, 죽지마! 뭐해? 아, 뭐야! 아, 저건 바로 방금 진짜 얻어 걸린 거잖아. 네, 숨어, 숨어. <laughs> 아, 뭐해. 어. 오케이. 여러분들 빨리 잡아야 돼요. 빨리 잡아야 됩니다. 빨리 잡아야지 이기는 거예요. 이거 한 명이라도 루시우 남으면 지는 겁니다, 로드호그가.
남은 시간 30초.
아, 뭐해, 숨어! 숨어! 안 돼! 안 돼! 오, 한 명 잡았어. <laughs> 움직이는 거 봐. 스웩이 넘치는데? 오. 자살해야 돼. 거점에 들어가세요. 거점에 들어가세요. 루시오 거점에 들어가!
거점을 승리하십시오.
야! 자살하라고!
점수 0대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살해야죠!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보구님! 10초면 자살해야 돼요. 그래요. 오케이. 저분 어린 분이야. 아니야, 저분 어린 분이에요. 말하는 거나 행동 가지가지가 약간 어린 것 같던데. 막 맨날 막 키보드 느려가지고 맨날 늦게 오고 그래서 막 많이 못하고 그러신 분이야. 예. 얘들아, 살아야 돼! <laughs> Oh yeah, baby! 오케이. <laughs> 응, 돼지띠, 응, 돼지띠, 응, 돼지띠. 그래. 아, 나 컨트롤하고 뒤로 안 가죠. 앞으로는 가지는데 이렇게. 아, 뒤로가 안 가죠. 키보드 이상해. 우리 팀 죽는다. 그 다음 웬만하면 숨어있으면 안 돼요. 루시우들은 좀 나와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남은 시간
뇨뇨. 안 김어찌. <laughs> 김어찌. 나가! 죽어! 죽어! <laughs> 좋아.
점령하여 승리하십시오.
거점 점령하면 돼. 오케이. 로드가 힘드나? 로드가 딱히 안 힘들 텐데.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너무 덥다. 로드가 막 많이 못 잡아. 그 키 뭐지? 멀리서도 죽일 수 있어가지고 우클릭이나 좌클릭으로도. 그 다음 루시오가 피가 10이고 되게 잘 죽어요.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냐냐냐냐. 와! <laughs> 뭐야? 왜 저기 있어? 와, 진짜 이 자리 지키고 있는 거 봐. 소름 돋아.
왜 나 컨트롤하고 뒤고 안 가지? 어, 뭐야. 김 <laughs> 아! 뭐야! 야, 뭐야, 저건! 예측샷이야? 야, 보이지도 않았는데? 안 돼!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이거 루시. 안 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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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엔 내가 로드호그 해봐야지.
최고의 플레이.
몇 명 죽였지? 뭐야, 한 명 죽였는데? 아, 한 명 죽이고 방벽 조석인가? 그것 때문인 것 같네요. 오케이, 리방. 오케이, 이제 내가 로드호그 할 거야. 아, 그 다음 너무 덥다. 야! 아! 개 같은 거. 좋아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제가 로드호그 할 겁니다. 제가 로드호그 할 거고요. 개구리 잡기 할 거예요. 예, 원래 이 개구리 잡기 제가 혼자 그거 하려 했는데, 그 돼가지고 오아시스 대학. 좋아, 가자! 공개 들어오세요. 좋아. 좋았어. 가자! 내가 로드호그다!
오아시스 대학에 진입합니다.
좋아. 좋았어, 가자. 아, 이렇게 느리니까 또, 아, 누가 똥컴이냐. 아직도 걔, 아직도 기다리고 있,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벌써 와. 아이. <laughs> 너무, 너무 빠른데? 아, 주샷! 아. 야, 이거 뭐야. <laughs> 죽방 때리는 거 보소. 예, 예, 예! 아이! <laughs> 이렇게, 이런 썩을 놈들이! 예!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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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왜 시작을 안 해?
뭐야, 왜 이래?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케이. 저 개구리 하고 싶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정해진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또 똥컴 저 무적이라는 분이 똥컴이야.
2, 1.
가다! 아, 또 벌써 보이네. 아, 뭐야. 야, 와, <laughs> 너무 빨라. 진짜 안 보인다. 까비. 아. <laughs> 뒤를 조심해야지. 어, 뭐야? 어떤 놈이야? <laughs> 야! 야! 뭐야? 와, 나 이거. 오케이. 나 두 명 잡았다, 지금. 우와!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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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밀어, 이 개구리들아. 아, 그만 밀라고! 아, 좋아. 더 나와. 응, 더 나와. 그 다음 개구리는 숨어 다니면 안 됩니다. 돌아다녀야 돼요. 뭐야? 뭐야, 어디서 죽는 거야? 아, 뭐해! 오케이. 야! 아! 아! 아, 진짜. 아야, 돌아다녀. 기지에 들어가 있지 마. 웬만하면 중앙에서 돌아다니세요. 웬만하면 중앙에서. 그러니까 중앙에서 그 뭐였지? 계단 넘어가지 마. 계단 넘어가지 마, 계단. 가자. 아, 누가 다 죽었어. 벌써 오거든요, 이쪽으로. 쏘고 있어. 자, 둘, 셋. 어! 아, 쏘고 있었는데. 야! 안 맞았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laughs> 집 잘하고 있어. 가자, 뚫자, 뚫자! 뚫어, 뚫어! 야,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좋은 희생이었어. <laughs> 좋은 희생이었어. 이 먹어야 돼. 어, 뭐야. 아, 진짜, 뭐야. 아, 왜 죽어? 오케이, 잡았다, 한 명. 오, 좋아, 좋아. 한 명 나왔다. 한 명 있어, 한 명.
남은 시간
야, 도망치다! 야! 계단 넘어가면 안 돼! 어디 갔어? 기지 가면 안 된다니까! 야! 어, 좋아. 예, 기지 들어가지 마세요. 이게 로드호그가 느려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걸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기지 들어가지 마. 그 계단 있죠, 계단. 올라가는 큰 계단 있잖아요. 거기 넘어가지 마, 루시우들은. 10초 자살 아니냐고요? 그래도 자살할 수는 있었어. <laughs> 내가 바로, 아니야, 6초 남았었는데, 못 잡았으면 자살할 수는 있었어요.
전투 시작.
자.
매치 포인트.
또 여기로 온다. 쏘고 있어, 쏘고! 안 오네. 오케이. 가자, 가자! 뭐야? 와! <laughs> 오, 개빨라. 오.